최고의 USB 허브를 찾고 계신가요? 벨킨 칠 in 일 USB C타입 멀티 허브 에이브이씨 공공구 비티는 다양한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사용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 dot i o.
에이치디엠아이, 란, 유에스비 삼 점 영, 에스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 헤드폰 포트까지 일곱 가지 포트를 하나로 제공하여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등 여러 디바이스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무전원 설계로 안정적이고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실버 디자인으로 신뢰와 만족도를 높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연결이 원활하고 인식이 빠르며 품질과 성능에 매우 만족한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볍고 안정적인 이 허브는 일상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